자, 이거서 삼각함수 그래프 파트야. 자, 큰 그림이 어떻게 됐었냐면 우리가 앞에서 도라는 것에서 가장 일반적인 일반각을 정의했었어. 일반각. 그래서 세타라는 것을 일반각으로 정의해줌으로 인해서 360도 밖의 각을 정의해줬었지. 그리고 세타가 가지고 있는 세타라 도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었어. 한계. 기본적으로 유리수 체계였지. 유리수 체계. 한계라고 하는 거 유리수 체계를 우리는 이에 대응하는 실수 체계, 실수 체계에 대항하는 실수 체계. 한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세타, 도라고 하는 게 가지고 있던 한계를 유리수 체계였던 걸 우리는 크게 실수 체계로 바꿔주고 싶었고 실수 체계에 대항했던 게 라디안이었어. 그래서 라디안이랑 세타랑 사이에서 관계 제일 중요했던 거는 우리 이 L이라고 하는 길이를 우리는 반지름 R의 몇 배로 표현해 줄 수 있느냐라는 게 제일 중요했었지. 자, 그래서 우리가 반지름의 몇 배다, 즉 K라고 하는 게 R분의 L로 정의를 해줘 버리면은 우리가 이 K라는 단위가, 그러니까 L이라는 게 반지름의 몇 배가 되느냐가 제일 중요했었고 얘에 의해서 라디안이 정의가 됐어. 그래서 R분의 L을 우리는 라디안으로 정의를 했었고 이 정의를 바탕으로 쭉 갔었지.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1라디안이 뭐였었냐면 L분의 R이 1이 되는 것 따라서 L이 R이 되는 거. 그래서 적당한 원에, 적당한 반지름이 R인 원에 대해서 호의 길이가 R이 되는 지점을 우리는 1라디안이라고 정의를 했었어. 이를 통해서 라디안이 정의가 됐었고 이 라디안이 정의가 됐으면 이 라디안을 바탕으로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탄젠트에 대해서 사인의 x, 코사인의 x, 탄젠트의 x를 정의를 하는데 이 x에 대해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게 라디안 단위가 되었으니까 실수 단위였어. 그래서 이 실수 단위 x 들어갈 수 있는 x가 실수 단위가 됐었고 sin x를 우리가 그 전엔 sin x를 0부터 90도까지를 정의를 했었다면 sin x가 뭐 반지름 r분의 x로 정의가 됐고 r분의 y, 그러니까 뭐지, sin이 r분의 y고 코사인이 r분의 x고 x분의 y로, 즉 좌표로 정의를 해버렸지. 좌표로 정의를 해버리니까 우리는 0부터 90도라는 제한 직각인 삼각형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애초에 일반각에 대해서 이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탄젠트를 정의를 해줄 수가 있었어. 그리고 그냥 쭉 한번 복습이야. 여기서 계산하기 귀찮아서 우리가 반지름 R이 1이 되는 지점 계산하기 간단했잖아. 이거를 바탕으로 반지름 R이 1이 되는 지점이 단위원에서, 즉 단위원에서의 x좌표였던 여기가 코사인 x고 사인 x고 여기가 반지름이 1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바탕으로 나왔던 게 c의 제곱 플러스 s의 제곱은 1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지? c의 제곱 플러스 s의 제곱은 1이 되고 또 뭐 탄젠트인 c분의 s는 t가 된다라는 거를 표현해봤어. 그래서 양변을 c로 나누면은 1 플러스 t의 제곱은 c의 제곱분의 1이 나오고 똑같이 양변을 s제곱으로 나누면 1 플러스 뭐 t제곱분의 1은 뭐 s제곱분의 1 요거 나왔었지. 그래서 이 세트를 가지고 문제를 쭉 풀어봤어. 자, 그래서 이 기본적인 세트를 바탕으로 이제는 sin x, cosine x, 탄젠트 x라는 저 뭐지? 쟤네들의 함수를 그려볼 거야. 그래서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어. 왜냐하면 이제 여기 있는 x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게 임의의 실수, 라디안 단위로 표현함으로 인해서 임의의 실수가 다 들어갈 수 있거든. 그래서 임의의 실수가 다 들어가니까 우리는 여기 있는 x 좌표에 대해서 x축을 긋고 여기 있는 임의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여기 있는 라디안 단위겠지만 모든 x에 대해서 sin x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직접 이제 한번 그래프를 하나하나씩 그려볼게. 자, 이번 단원의 기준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봐봐. Y는 sin x랑 y는 cosine x, y는 탄젠트 x라는 가장 기본형을 그릴 거야. 기본형을 그리고 기본형에 대해서 이제 응용형이겠지. 응용형은 표준형. 표준형을 이제 기본형, 그러니까 원시형, 기본형을 알아보고 1회부터 가장 일반적인 표준형을 알아볼까. 표준형은 가장 기본적으로 y는 사인하고 코사인은 같은 세트거든. 그래서 사인의 ax, 이거부터 할까? 사인에 대해서 a의 사인의 x, 사인의 ax, 그 다음에 뭐 있노? 사인의 x 뭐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사인의 x 플러스 b 라고 하는 이 네 세트를 알아볼 거야. 이 네 세트를 바탕으로 우리는 y는 a의 사인의 x, bx, bx 플러스 c 플러스 d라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를 볼 거야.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형태는 같기 때문에 y는 a의 코사인의 bx 플러스 c 플러스 d라고 하는 것도 역시 표현이 가능하겠지. 자, 그리고 탄젠트 역시도 가장 우리가 해놨던 기본 형태를 따라간 다음에 y는 a의 탄젠트의 bx 플러스 c, c 플러스 d라는 가장 일반적인 형태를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는 결국 그래프 단원이기 때문에 쟤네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지가 제일 중요했었어. 자, 그러면 봐야 되는 게 얘야 이제. 자, 가장 기본형부터 한번 해볼게. 다시 한번. 자, 가장 기본형으로 들어가는 게 뭐냐면 y는 sin x야. 자, sin x라는 게 어떻게 정의가 됐었냐면 처음에는 반지름분의 x로 정의가 됐었어. 반지름분의 x, 내가 적절한 xy의 좌표를 찍고 반지름분의 x 좌표, 아니 sin x를 x 좌표를 계속 코사인 x 좌표지. 반지름분의 y 좌표가 sin x야. 자, 그럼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반지름분의 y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반지름분의 y 좌표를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y 좌표를 반지름으로 나누어야 돼. 그러니까 반지름 자체가 1이 되는 지점, 얘가 1이 되면 그냥 y로 바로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계산하기가 편했지. 그래서 실제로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그려놓은 다음에 거기서 1분의 x, 즉 적절한 좌표를 잡고 여기에서 각 자체가 세타, 이거 세타로 할까? 세타, 이 세타인 지점에 대해서 여기가 x, y면 여기 있는 밑에 있는 변의 길이가 코사인의 세타, x라고 할까? 코사인의 세타, 사인의 여기가 사인의 세타가 되지. 좌표가 섞인다, 문자가 섞인다, 그치? 여기가 x면은 여기가 코사인의 x, 여기가 사인의 x가 됐었지. 그럼 이거를 바탕으로 자, 직접 처음으로 사인 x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야. 자, x라고 하는 게 여기 있는 x라고 하는 게 변할 거야. 쭉 변할 건데 다시 한번 그려볼게.
이 각이 x로 이제 변할 건데 지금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x고 윗변의 길이가 사인 x야. 자, 0부터 시작해. 0부터 시작할 때 높이라고 하는 게 0이면은 여기 있는 높이 자체가 제로가 되잖아. 그래서 여기는 0부터 시작해. x가 제로면 sin x는 제로야. 그러다 보면은 이제 sin x가 제로인데 이제 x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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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보면은 x 자체를 점점 점점 키워보면은 높이라고 하는 게 점점 점점 증가하지. 증가하다가 직각이 되면은 제일 크게 1이 돼. 직각이 크면 제일 크게 1이 돼. 1. 그래서 1까지 스무스하게 증가를 해. 스무스하게 이렇게 증가를 해. 자, 그 다음에 직각 이상이 직각보다 커버리면은 여기 있는 높이 자체가 뭐? 높이 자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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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서 뭐? 파이가 되면은 제로가 되잖아. 여기가 2분의 파이였고 여기가 파이. 파이가 되면은 제로가 되지. 파이가 되면 이렇게 제로가 돼. 파이가 되면 제로가 되고, 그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이제 파이보다 커져. 파이보다 커지면 높이 자체가 이제 음의 값을 가지면서 점점 점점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점 음의 값을 가지고 크기가 커지니까 점점 점점 감소하겠지. 계속 감소해서 2분의 파이까지가 될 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이 2분의 파이가 될 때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될 때까지가 점점 점점 쭉 계속 감소하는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그러니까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자, 2분의 3파이보다 점점점 커지면은 길이 자체는 점점 점점 줄어들지만 음의 값이기 때문에 값 자체는 점점점 증가해. 그러다가 제일 마지막으로 파이가 2파이가 될 때는 제로가 되잖아. 그럼 2파이가 될 때는 제로가 되면서 점점점 이렇게 증가를 해. 그러다 보니까 sin x의 그래프는 저 물결 표현으로 저렇게 되거든. 자, 이 상황에서 그럼 2분의 파이보다 더 증가하면은 원래 있던 여기서 원래 2분의 파이보다 더 커져버리면 원래 우리가 0도부터 90도까지 했던 그 그림을 똑같이 그리지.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이 똑같이 그려져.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앞에도 역시도 그래프가 계속 이렇게 이어져. 그러다 보니까 sin x라는 그래프는 실제로 크게 뭐 주기 자체가 보면은 주기 같이 반복되는 주기라고 하는 거는 같은 부분이 반복되는 단위야. 그래서 주기라고 하는 같은 부분이 반복되는 단위 자체가 2파이가 되고, 그리고 여기서 봐야 될 게 뭐? 가장 큰 거 최대 값은 1이고 최소 값은 마이너스 1이야. 최대값은 언제 가졌냐면 지금 저기가 0부터 2분의 파이 한 주기 사이에서는 2분의 파이일 때 가졌고 최소값은 2분의 3파이에서 가져. 그럼 이 최대값은 실제로 여기서 2분의 2파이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최대값은 언제 가지냐? 2분의 파이 플러스 2n파이일 때, 그리고 최소값은 뭐 2분의 3파이 플러스 2n파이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야.
최대값 최소값. 그리고 봐야 될 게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랑 여기서 연달아서 쭉 이어지니까 여기에서의 그래프랑 여기에서 그래프랑 같아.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이니까 내가 이 점을 기준으로 올라가는 거랑 점을 기준으로 내려가는 곡률 자체가 같거든. 그래서 내가 위로 볼록인 거랑 아래로 볼록인 거 같아. 저기 부분이 그럼 무슨 말이냐? 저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이라는 거야. 원점을 기준으로 위에 있는 그래프를 아래로 그려보면 똑같이 그래프가 그려지거든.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뭐 원점 대칭이다. 원점 대칭. 원점 대칭 혹시 기억나? 원점 대칭을 표현하는 효과적인 올바른 표현이 있었는데 기억나지 않아? 원점 대칭이라는 게 기함수지. 기함수는 기억은 나? 기함수라는 게 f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던 게 이게 f의 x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지. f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f의 x가 되는 거를 우리는 기함수, 즉 원점 대칭이라고 얘기했어. 이게 왜 그러냐면 y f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f에 마이너스 x를 넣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fx는 y, 일반적으로 y는 fx로 표현하지. 근데 얘가 마이너스 y가 됐어. 즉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더니 y 값이 마이너스 넣었대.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더니 y 값이 마이너스 y가 나왔대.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더니 x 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고 y 자리에 마이너스 y를 넣는다는 거는 실제로 뭐 원점 대칭이지. 원점 대칭을 해서 그래프 자체가 등호가 성립을 해. 원래 있던 그래프 자체가 성립을 한다는 거는 원래 그래프 자체가 원점 대칭이라는 거잖아. 원래 그래프 자체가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f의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fx가 돼. 자, 그렇다는 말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게 뭐? sin의 마이너스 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sin의 x로 표현이 가능해. 봐야 되는 거는. 됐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게 사인의 그래프가 이렇다면 이제 코사인의 그래프야. 코사인의 그래프는 자, 아까 얘기했잖아. 삼각형에서 여기 봤지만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x였지. 반지름이 1인 거에 대해서 밑변의 길이가 코사인 x였잖아. 그럼 x 자체를 0도부터 180, 280, 뭐야? 0도부터 90도까지 변형시키면은 코사인 x는 처음에 0도부터 시작할 때는 길이 자체가 뭐? 1이었잖아. 길이 자체가 1이었지. 그래서 얘는 1부터 시작해. 1부터 시작하는데 1에 대해서 세타 자체를 점점 좀 증가하다가 뭐 2분의 파이까지 증가시키면, 봐봐, 2분의 파이까지 증가시킬 거야. 증가시키면 삼각형 자체가 이렇게 삼각형 자체가 점점 위로는 길이가 길어나지만 높이 자체는 증가하지만 여기 밑에 있던 y축, y 밑변 길이는 점점 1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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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다가 뭐 세타가 2분의 파이가 되면 제로가 돼. 그래서 2분의 파이가 되면 제로가 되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자, 그 다음 같은 방법으로 2분의 파이로부터 파이까지는 그래프 자체가 뭐야, 길이 자체가 삼각형 자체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길이 자체가 점점 점점 증가하지만 이 길이 자체는 뭐 음의 크기잖아. 음의 크기를 가지면서 길이 자체는 증가해. 그래서 점점 점점 계속 감소해. 그러다가 언제까지? 파이가 되면은 마이너스 1일 거야. 파이가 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지면서 점점 점점 감소할 거야. 그래서 그래프 자체 이렇게 돼. 자, 그 다음에 파이로부터 2분의 파이까지, 2분의 파이까지랑 2분의 3파이까지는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여전히 음의 값을 가지면서 점점 점점 길이 자체는 뭐 점점 점점 감소하지. 길이 자체는 점점 점점 감소하면서 2분의 3파이가 되면은 뭐 길이 자체는 제로가 돼. 길이 자체가 제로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2분의 3파이가 되면은 2분의 3파이부터 2분의, 그러니까 2파이가 되면은 그래프 자체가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밑변의 길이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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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하지. 증가하면서 양의 값을 가지잖아. 양의 값을 가지면서 점점 점점 증가해. 그러다가 2분의 파이가 되면 다시 1이 되는 거야. 다시 1이 되는 거야. 그래프 자체 이렇게 그려지지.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2분의 파이를 지나가면은 원래 처음 그렸던 그래프 개형이랑 똑같이 그래프가 그려져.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계속 그려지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자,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위에서 했던 도 상황 자체를 한번 해볼게. 자, 여기서도 역시 주기 코사인 x야. 주기라고 하는 건 2파이가 되고 최대값은 보면은 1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1이야. 최대값 1이라는 건 뭐 제로하고 뭐 제로일 때 가지고 제로일 때만 가지나 주기가 2파이니까 제로 플러스 2n파이에서 가지지. 마이너스 1인 건 뭐 파이에서 가지잖아. 파이니까 파이 플러스 2n파이에서 가져. 자, 그 다음 최대값 최소값 했고 얘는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냐? 그래프를 보면은 얘는 y축을 기준으로 왼쪽식 그래프랑 오른쪽 그래프랑 같잖아. 그래서 그래프는 y축 대칭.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이고 y축 대칭을 표현하는 올바른 표현이 있었어. 뭐? 우함수. 우함수는 f에 마이너스 x를 넣었던 게 f의 x가 됐었지. 자, 이게 왜 그랬었냐면 y 왜 그랬었냐면 f에 마이너스 x를 넣었는데 일반적으로 fx는 y로 쓰지. X자리에 마이너스를 넣었어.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다는 건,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다는 건 실제로 뭐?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넣었다는 그래프를 y축 대칭시켰어. y축 대칭시켜 썼는데 원래 있던 y랑 값이 같대. 원래 있던 함수랑 값이 같다는 거는 원래 그래프 자체가 이 자체가 뭐 y축 대칭이기 때문에 성립을 하는 거지. 그래서 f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은 마이너스를 먹고 얘가 그대로 fx로 뱉어내. 그럼 이 말은 우리가 코사인의 x랑 코사인의 마이너스 x를 넣으면은 실제로 코사인의 x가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 상황을 뭐 매번 이렇게 그려보기도 해야 되는데 그래프 자체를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알아둬야 되냐면 이제 이미지로 기억을 할 때는 사인은 0부터 시작하니까 0부터 물결 표시 한번 그려주면 돼. 코사인은 뭐 1부터 시작하니까 1부터 시작해서 물결 표시 한번 이렇게 그려주면 돼. 그래서 실제로 2파이니까 주기 자체가 뭐 요렇게 계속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계속 그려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바탕으로 그럼 마지막으로 탄젠트 x야. 탄젠트 y는 탄젠트 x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아까 봤지만 탄젠트 x라는 거 뭐 x좌표분의 y좌표야. 그러면 나누기가 귀찮으니까 x좌표가 1이 되는 지점에서 y의 좌표랑 같을 거 아니야. 자, 그럼 단위원상에서 x좌표가 1이 되는 지점은 뭐 단위원상에서 x좌표가 1이 되는 지점은 여기 있잖아. 그럼 얘를 밑변으로 가지고 얘를 여기서 y축으로 올리면은 이 직선에서 여기서 삼각형을 올리면은 이 각에 대해서 여기는 이 길이가 뭐 탄젠트 x인 거야. 봐야 되는 거죠, 그렇지? 자, 여기가 좌표가 1이면은 여기 길이가 탄젠트 x야. 그럼 이 탄젠트 x에 대해서 이제 직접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중요한 거는, 자, 봐봐. 내가 x좌표, x의 크기라는 거를 x라는 크기를 뭐 가장 기본적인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가장 기본적인 세타를 1, 2, 3, 4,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라고 해서 세타, 2세타, 3세타, 4세타로 그러니까 일정하게 늘리면 여기는 y라는 길이는 점점 점점 증가하는 폭이 여기서 증가하는 폭이랑 증가하는 폭을 봐야 돼. 증가하는 폭이 처음에 한 배 늘렸던 폭이랑 처음에 두 배, 한 배 늘렸던 폭이랑 두 배 늘린 폭이랑 세 배 늘린 폭이랑 네 배 늘린 폭이랑 점점 점점 폭 자체가 점점 증가하지. 이 말은 내가 원래 있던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그러다가 탄젠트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한 배, 한 배, 두 배, 세 배라는 정도껏 가장 기본적인 한 배, 두 배, 세 배 내에서 각각에 대해서 등분을 한 거에 대해서의 그래프 자체가 점점 점점 길이 자체가 커져. 얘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하적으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고 하거든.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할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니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져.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렇게 증가하다가 세타 자체가 여기는 x 자체가 2분의 파이가 되면은 원래 있던 오른쪽에 있는 선이랑 안 만나지. 안 만나니까 2분의 파이에서는 만나지가 않아. 그래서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한없이 증가하는 거야. 한없이 계속 증가해. 2분의 파이. 자, 그래서 우리 얘를 우리는 일반적으로 뭐라 표현하겠어? 점근선. 점근선이라고 표현을 해. 점근선에 한없이 가까이 가. 점근선 한없이 가까이 가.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보면은 내가 x에 대해서 이제 x 자체 이제 밑으로 돌릴게. 밑으로 돌리면은 x 자체가 똑같이 한 배, 두 배, 세 배 늘어날 때마다 여기는 y 길이 자체는 한 배, 두 배, 그러니까 정도 한 배, 두 배, 세 배가 아니라 점점 점점 증가하는 폭 자체가 커지지. 근데 중요한 건 이 길이 자체를 음의 길이를 가지면서 증가해. 그러다 보니까 음의 길이를 가지면서 기하급수적으로 길이 자체가 증가하니까 한참 계속 감소해. 그리고 뭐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겠지. 자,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될 때까지 점점 증가하고, 얘네는 뭐 역시나 여기도 뭐 우리 뭐라 얘기했어? 점근선. 점근선이라고 얘기해. 그래서 점근선, 실제로 점근선은 2분의 파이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점근선으로 가져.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거는 그러면 가령 이제 2분의 파이를 넘겨서 2분의 파이를 넘긴 상황에서 어떻게 되느냐를 한번 봐봐. 2분의 파이를 넘겨서 2분의 파이를 넘기면은 자, 여기 있는 상황에서 똑같이 있는 삼각형을 만들면은 중요한 건 이 길이가 뭐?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이면은 이 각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 탄젠트 x는 이것분의 요걸로 가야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 1분의 여기는 탄젠트 x, 이 길이가 탄젠트 x 될 거지만 실제로 마이너스 분의니까 실제로 이 길이는 그래프상에서는 마이너스 탄젠트 x로 표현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탄젠트 x. 자, 그러면 2분의 파이가 지났을 때 마이너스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리면서 요 상황이랑 마이너스 x의 그래프 자체가 마이너스 x 탄젠트 x 그래프를 가지니까 실제로 마이너스 길이를 가졌던 게 요 부분 그래프의 길이를 가지는 거랑 같잖아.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변화 상황이랑 여기서 나타나는 변화 상황이랑 같아. 왜? 마이너스 그래프의 마이너스 길이를 가지니까. 그래서 실제로 2분의 파이의 기점으로 뭐야, 그래프 자체가 길이 각 자체가 점점 증가하면서 뭐 2분의 파이를 증가하면서 점점 증가할 때 파이가 될 때 아마 제로가 될 거니까 파이가 될 때 제로가 될 거고, 그러면 파이 2분의 파이 가까울 때는 아까 봤지만 여기서 한없이 안 만나는 거랑 비슷하지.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져. 자, 똑같아. 파이를 지나면 이 파트에서는 여기 그래프랑 뭐 마이너스 분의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양의 마이너스 분의 마이너스지. 그래프 자체를 그려보면 그러니까 양의 값을 가져. 그러다 보니까 양의 값을 가지면서 여기 있는 그래프가 탄젠트의 값이랑 여기에 탄젠트 값이랑 같아져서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져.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이와 같은 그래프가 파이를 기준으로 주기 자체가 보면은 이만큼이 파이지. 그래서 파이를 기준으로 한 세트가 계속 돌아가. 자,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 게 주기라고 하는 거는 파이를 기준으로 한 세트가 돌아가지. 최대값, 최소값 자체는 그래프가 한없이 올라가기 때문에 존재하지가 않아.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했던 건 점근선이 나오지. 점근선은 보면 알겠지만 파이, 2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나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가지지. 근데 주기 자체가 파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다가 거기 뭐 n파이만큼 더하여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가는 게 점근선을 가지는 거야. 자, 그리고 그래프 자체가 여기서도 보면 뭐 그래프 자체가 원점 대칭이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뭐 얘는 기함수야. 기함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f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fx가 돼. 그래서 뭐 탄젠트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알아봤어. 자, 그럼 요거를 바탕으로 응용편이야. 응용편을 가기 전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놓고 가자. 자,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사인의 그래프가 0부터 시작해서 한 주기, 코사인의 그래프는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한 주기가 돼. 자, 그럼 탄젠트의 그래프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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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야. 그리고 여기 뭐 2분의 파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리고 여기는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나 두면 돼. 그래서 탄젠트는 파이 기준으로 한 바퀴 돌아갈 거고 코사인은 2파이 기준으로 한 바퀴 돌아갈 거고. 그래서 제 그래프를 매번 뭐 길이를 가지고 매번 아이디가 매번 그려서 원을 그려서 다시 파악하기 힘드니까 그래프 자체 한 주기 자체 이미지를 알아두면 그래프가 접근하기가 편해. 그래서 사인은 0 원점을 기준으로 한번 그리고 코사인은 1을 기준으로 이렇게 한번 그리면 돼. 탄젠트는 0을 기준으로 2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사이에 이렇게 한번 쓴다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한번 쓰는데 이렇게 한번 쓰는데 주기 자체가 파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돌아가. 됐나?